보셨나요?
I'm just a gigolo, and everywhere I go, people know the part I'm playing.
자, 워크넷이라고 우리 같이 발음해 봅시다. 워크넷 시작. 네, 그래서 이 워크넷이라는 사이트가 노동부에서 운영된 사이트인데요.
Pay for every dance, selling each romance.
이 사이트에 오면 선생님들이 뭘 볼 수 있는가 하면 우리나라 직업에 대한 모든 걸 알 수 있어요.
Oh, what they're saying. There will come a day when youth will pass.
그래서 우리가 이 커리어라고 여기를 와보시면 오늘 우리 수업하는 내용이 제가 파워포인트 올려드렸는데 지금 못 올려가지고 이거로 수업할게요. 그래서 여기 선생님들 커리어 코치라는 게 있어요. 자, 선생님들 아까 제가 커리어 코치라고 그랬죠? 자, 워크넷 가면 커리어 코치라는 직업에 대해서 A4 10장 정도로 나와요. 여기를 가보시면, 그러니까 이거는 회원가입 안 해도 돼요. 근데 선생님들이 앞으로 이 진로 지수 가지고 밥 먹고 살려면 뭘 해야 되는가 하면 워크넷에 가입하세요. 여기는 노동부에서 운영된 사이트예요. 선생님들 이제 우리 같은 베이비 부머가 직장을 떠나면 선생님들은 가만히 있어도 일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이렇게 일거리가 없지만 막 노동력이 부족하면 좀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하고 막 그런 시대가 올 거예요. 그때 대비하려면 이 사이트에 꼭 가입해야 돼요. 워크넷.
네.
워크넷 노동부에서 취업 알선하는 것은 워크넷. 선생님들 지금 이제 이 교육도 이게 어떻게 보면 노동부의 지원을 받는 그런 사업일지도 몰라요. 그러면서 자, 여기 와보시면 이게 떠요. 커리어 코치라고 들어가요. 자, 여기 쌤 어떻게 들어간다고 했죠? 워크넷 들어가서 워크넷 들어가면 여기에 쌤들이 일자리를 찾으세요. 무직, 그 다음에 구인, 그 다음에 직업진로. 근데 직업진로로 들어가는 거죠. 직업진로로 들어가 보면 뭐가 뜨는가 하면 여기에 네이버가 아니고
워크넷이 네이버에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 거죠? 이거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워크넷 회원가입 안 해도 지금
네이버 아니에요.
그럼 어디? 그냥 아무데서나 워크넷 치면 돼요.
그럼 검색해요?
워크넷 들어갔나요?
네, 들어갔어요.
워크넷 들어가서 여기에 직업정보로 가서 커리어 코치라고 쳐보세요. 그러면 그림이 엄청나게 뭐 많이 뜰 텐데.
직업 정보 검색해야
아, 이제 쌤들이 큰일 났다. 이게 뭐든지 검색하려고 그래요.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검색만 하면 어떡해요. 아, 쌤들 오늘 제 수업 끝나고 오후 수업도 막 이게 스마트폰 꺼내면 오후 강사 하네요.
아, 안 되는.
오후에는 스마트폰 꺼내지 마세요.
네.
그래서 여기 커리어 코치라고 여기 우리나라 모든 직업이 다 나와요. 여기 커리어 치면, 자, 커리어 치면, 자, 선생님들이 뭐가 뜨는가 하면 여기 커리어 코치라는 직업이 떠요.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들이 뭘 하는가 하면요, 일단 커리어 코치가 되려면, 자, 선생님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게 나와요. 자, 이게 기본적으로 리아섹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폴란드 검사로 들어보셨어요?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성격 검사도 이게 어떻게 보면 성격 검사와 관련된데, 그래서 이게 6개 유형이 이게 어떤 성격과 관련된 것하고 6개 유형이 나오고, 그 다음에 가치관이 뭐냐? 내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가치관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뭐를 중요시하는 사람이 가치관이다. 이런 직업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커리어 코치는 돈에 대해서는 지금은 조금 뒷전이에요. 근데 공부하는 거, 남을 도와주는 거 이런 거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사람은 커리어 코치는 적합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조금 커리어 코치로서 안 맞다 이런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또 선생님들이 여기에 성격 검사. 자, 여기 가보시면요, 선생님들이 몰랐던 성격이 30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선생님은 마음이 따뜻한 편이에요. 그 100점 만점 몇 점? 그거를 이 검사를 해보면 내가 마음이 얼마나 따뜻한 편인가 그게 다 나와요. 내가 리더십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디
리더십 100점 만점 몇 점 그게 나와요. 이 검사를 해보면 여기 나오잖아요.
아, 어디 어디 커리어 코치.
96점, 95점 이런 식으로 점수가 다 나와요. 그래서 이 사이트 이런 검사는 선생님들이
커리어 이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 검사보다는 저 검사는 인터넷으로 검사하면 즉각 나오고, 미안해요. 이게. 자, 이게 무슨 검사죠? 이거는 이미지 검사잖아요.
예. 아니 그래도 그 이미지하고 그 성향이 체크하면서 이게 저기 자기 그 따뜻함과 그 리더십 이런 것도 여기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이 검사를 하면요, 굉장히 종합적이에요. 자, 이거를 우리 한번 볼까요, 선생님들? 요것을 통한 첫 번째, 그래서 이 검사를 해보면요, 여기에 내가 어떤 성격이 30가지거든요. 사람의 성격을 30가지 진단해버려요. 쌤이 얼마나 또 뭔가 불안, 분노, 우울 뭐 그런 거라든지 불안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것도 나와요. 여기에 나의 성격이 30가지 나오고, 그 다음에 나의 흥미가 6가지 나오고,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이 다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또 쌤들 이거 보세요. 오늘 집에 가서 이거 한번 들어가 보세요. 여기 무료 회원가입 안 해도 되니까요. 내가 커리어 코치 되려면 이런 걸 잘해야 되는 거야. 이런 걸 잘한 사람이 해야 성공하지. 그렇지 않으면 남의 뒤치다꺼리밖에 못한다는 거야. 하긴 하는 건데 이런 거를 잘한 사람이 된다. 그래서 첫 번째가 커리어 코치를 하려면 가르치기를 좋아해야 된다. 남을 일단 가르치기를 좋아해야 된다. 그 다음에 또 설득을 잘해야 된다. 사람 파악을 잘해야 된다. 또 창의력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서비스 지향이다. 컴퓨터를 잘해야 된다. 글쓰기를 잘해야 된다. 이런 게 나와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스마트폰 좀 자신 없는 선생님들은 좀 공부 더 하세요. 그냥 그 다음에 이걸 알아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들 이걸 알아야 돼요. 심리학을 알아야 돼요. 심리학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상담학을 알아야 되고, 철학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교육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능력, 말하는 법, 글 쓰는 법, 이런 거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뭔가 하면 우리 사회와 인간에 대해 생각하고 경영학을 알아야 되고, 역사를 알아야 되고, 국어를 알아야 되고, 이런 걸 알아야 커리어 코치 한다, 그죠? 선생님 할 수 있겠어요? 네. 이런 걸 알아야 되는 거죠. 공부하세요. 그래서.
아, 숙제가 너무 많아요.
그 다음에 커리어 코치의 나쁜 점. 이 선생님들 의사라는 직업도 좋은 점만 있어요? 아니잖아요. 나쁜 점도 많잖아요. 여기 와보시면 각 직업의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다 나와요. 그러면 커리어 코치의 업무 수행 능력은 100명 가운데 96명이 사람 만나야 된다. 사람 만나는 거 싫어하면 이 직업 그만둬야 돼요. 그죠? 혼자 독수공방 <laughs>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은 이 직업을 가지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또 앉아서 근무. 선생님같이 서서 움직이고 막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면 이 직업 안 돼요. 그죠? 차분하게 앉아서 이렇게 상담, 내담 사람들을 만난다든지 그런 쪽입니다. 그 다음에 실내 근무. 바깥에 나가 돌아다니는 거 싫어하는, 좋아하는 사람은 좀 안 맞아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조율하기, 나를 따라하는 스타일 있잖아요. 그런 스타일이 좀 맞다는 거죠. 또 새로운 기술 습득, 뭐 항상 공부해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뭔가 정신적 부담, 정신적 부담. 선생님 이런 게 있어요. 진로 상담을 해주는데 애가 내 말 듣고 갔다. 근데 아니다고 재수를 해버려. 그러니까 그 아빠가 나한테 재수비용 청구가 들어왔어요. 당신이 진로 상담 잘못해가지고 우리 애가 재수했습니다.
근데 그게 심지어 우리나라도 있죠.
네, 그러니까 우리 진로정보센터에 그런 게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말 한마디에 그의 인생이 달라져가지고 선생님 재수비용 물어줄 자신 있어요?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
10억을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의 인생이 달린 거니까 굉장히 그러면서 이 정신적 부담을 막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똑같은, 근데 선생님들 진로 상담한 사람은 다 위장병이 있어요. 그거 왜 그럴까요?
스트레스.
맨날 남이 좋은 얘기 안 듣고 맨날 막 그런 얘기도 하니까 위장병이 생겨요.
맞아요.
그래서 위장병이 생기거든요. 그러면서 이 선생님들이 이런 것도 여기 가보시면 좋은 점 나쁜 점 다 나와요. 이런 사이트 괜찮죠, 선생님들? 여기 와보시면 진로상 커리어 코치가 과연 어떤 직업인가 이게 나오거든. 중요한 것은 선생님 월급이 얼마일까요?
많겠죠.
월급이 1,100만 원.
3,100만 원. 월평균. 월이요. 월평.
아니, 월평균 아니고.
연평균.
연봉. 그 다음에 직업 만족도는 88%. 왜냐하면 굉장히 이게 보람 있는 직업이에요. 왜냐하면 막 고민할 때 탁 해가지고 그 애가 취직하면 얼마나 보람 있겠어요. 그죠? 그 굉장히 보람 있는 직업이에요.
이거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3,100만 원. 이건 이제 한 2년 전 데이터예요. 2년 전 데이터. 근데 우리나라 월 직장인들 평균 연봉이 얼마일까요? 여기서 여기 노동부에서 임금 통계에서 연봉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직장인들 평균 임금. 네? 아니요,
2,300만 원?
그렇게 안 돼요. 거의 얼마 전 데이터에 의하면 한 2천만 원 정도예요. 2천만 원. 물론 이제 대졸 초임자 뭐 연봉이 3천 된다, 4천 된다 그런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대학 나와서 연봉 뭐 1,500 받는 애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또 직장이 많으면 우리 같아서 뭐 연봉이 많으면 한 1억 가까이, 나이 많으면 한 1억 됐잖아요. 그런 사람 치고 그만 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월급 받는 사람들 평균 연봉이 거의 한 2천 정도, 여기 데이터에 의하면 2천이에요. 거기에 비하면 상당히 높은 거예요. 그죠? 평균에 비하면 높은 거예요. 물론 이제 선생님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이걸 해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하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요. 학교의 진로진학 상담교사, 예를 들어 이제 앞으로 우리가 아주대학 같은 데서 선생님들 대학 졸업하신 분들이 있으면요, 2년만 투자하면 진로진학 상담교사 자격증이 나와요. 그러면 학교에 근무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연봉이 기본적으로 한 5, 6천 원 되겠죠. 그게
선생님, 그러면 이런 거 하려면 상담, 그러니까 전공인 상담이나 심리나 이런 걸 갖다 하지 않은 저희 같은 사람은 2년 정도를 투자해야만 되고 우리가 여기 교육 받은 걸로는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아니 교사는 예, 교사는
학교에서 인정해주는 같은.
학교에서 그러니까 교사
원하는
네.
자격증을 따려면 부전공을 했는데 교육대학원에서 2년을 공부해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가끔 갔다가 뭐 상담이 필요합니다 이랬을 때 불렀을 때 갈 때는 저희 같은 사람도 가능한가요?
계약직.
계약직으로. 그러니까 프리랜서로도 가능하는
프리랜서로 저같이 이렇게 뭐 가서 강의 한 번 하면 20만 원, 30만 원, 100만 원 받을 때도 있고 주는 대로 받거든요. 그러니까 가서 이제.